백여섯 살의 슈퍼 장수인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쇼치 할아버지의 건강 비법은 무엇일까요? 할아버지의 첫 일과는 수건에 차가운 물을 적셔서 온몸을 닦아내는 냉수 마찰입니다.
い
그런데 할아버지, 아직 날도 추운데 정말 괜찮으세요?
これは、冷水摩擦はね、この血液の循環を良くするから、はい、循環を良くする。はい。
할아버지의 아침 운동도 아주 특별합니다. 노인 건강을 위해 쇼치 할아버지가 직접 개발한 봉체조라고 합니다. 어르신들껜 결코 쉬운 동작이 아닌데요. 정말 유연하시네요. 오랫동안 연습을 해온 결과겠죠?
だから、敬老会、 <laughs> 敬老会の人がね、これやったらね、これしかいかんの。でしたら、これまで行くようになる。さあ、さあ。だからね、
냉수 마찰과 봉체조를 끝내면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일본 전통 가정식으로 차려진 소박한 식단. 할아버지는 어렸을 때 음식을 잘 먹지 못할 만큼 허약했다고 하는데요. 백육 세 장수 비법 중 하나는 바로 음식을 먹는 방법입니다.
母親がさんじゅっかい噛め、さんじゅっかい噛め。で、そのさんじゅっかい噛むことをひゃくにねんかん守った。それで健康優良児になった。 <laughs>
모처럼 강연이 없는 날, 할아버지는 집에서도 쉬질 않습니다. 늘 뭔가 공부를 하시는데요. 하루에 한 가지 외국어를 반드시 배우고 그날의 일기는 꼭 영어로 쓰신답니다. 중국어 공부를 시작한 게 아흔다섯 살 때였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시죠? 어? 이건 한글이네요.
韓国語ってね、えー、나쁜 사람이 잘 가세요. <laughs> ラテン語も少しやりました。これはあの原書を読むのに、うん。
놀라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 세가 된 해부터 포르투갈어와 러시아어를 새롭게 배우기 시작하셨답니다.
だから今度は自分の記憶力を試すために外国語、新しい外国語、えー、ですよね。
그날 저녁, 쇼치 할아버지는 장난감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 백여섯 살 나이와는 왠지 어울리지 않는데요. 바로 여기에 할아버지의 또 다른 뇌 건강법이 숨어 있습니다.
いないいないば。 <laughs> いないいないば。
사실 이 모든 장난감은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직접 발명하신 것들입니다.
きゅうじゅうごさいからはですね、家庭で家で親子で作るということをはじ、その世界中、これ、これをカバンに入れて持って回ってんすよ。自分でですよ。もう何もできなくなったと思ったらもうダメ。常に自分のアイデアを子供の教育のにプッシュしていくというと、長生きをすることになります。 <laughs>
오늘은 할아버지가 조금 특별한 외출을 했습니다. 뇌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올해 연세 백육 세. 쇼치 할아버지의 뇌는 얼마나 젊고 또 얼마나 건강한 걸까요? 엠알아이를 통한 정밀 검사가 진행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 궁금해지는데요. 쇼치 할아버지의 뇌 건강은 일본 뇌과학자들에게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백 세 시대, 늙지 않은 뇌의 열쇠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でそれはもちろんあのご家族のサポートがあってのことだとは思うんですけれども、あのどうしてここまで元気な状態、それが体が元気なだけではなくて、その知的活動があの非常に優れた形で維持できている。でそれをやっぱりその方の脳から学べないかということを思ったからです。
ひゃくろくさいにおなりになってきゅうじゅう代の頃と比べてみてですね、大きく変化はしていません。で、あの萎縮もあの進行していないように思います。それからあと海馬が非常によく発達しているっていうのがあの元気な方の特徴ではないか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えーと、年齢はとってもその脳があの縮んでボロ雑巾になるのを生き方によってそれと防ぐことができる。これは、えーと、そういうことを分かって努力さえすればですね、人間の脳にはそういう能力があるということを正智先生はね、えーと、証明してるんです。
꾸준한 운동이나 자극을 통해 뇌는 정말 젊어질 수 있을까요? 이천사 년 그 답을 보여주는 논문 한 편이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명 저글링 실험인데요. 사람들에게 삼 개월 동안 저글링 훈련을 시킨 뒤 뇌를 검사했더니 뇌 기능이 향상됐다는 겁니다.
내가 태어나서 받은 자극에 의해서, 교육에 의해서 회로가 치밀할 수도 있고 엉성할 수도 있고 회로가 일 차선 도로 같이 좁을 수도 있고 고속도로처럼 넓을 수도 있어요. 살아있을 때 적절히 뇌를 자극을 하면은 지금처럼 뇌는 새로운 회로가 막 돋아납니다. 자극이 없으면 다시 줄어들어요. 이렇게 우리의 뇌의 회로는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이런 거를 우리가 가소성이라고 그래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릅니다. 그러나 뇌의 노화 속도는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늦출 수도 있습니다. 바둑 역시 상대의 수를 읽어야 하는 게임입니다. 바둑은 뇌 건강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 걸까요? 승부의 열기로 뜨거운 이곳은 바둑 대국장입니다. 바둑판 위에 전쟁의 신으로 불리는 조훈현 구단의 모습도 보이고 외국 여성도 눈길을 끄는데요. 누구보다 많은 관심을 모은 사람은 칠십칠 세 국내 최고령 프로바둑 기사 최창원 육 단입니다. 어디에 돌을 놓느냐에 따라 한 수의 승부가 결정되기도 하는 바둑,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흑과 백의 치열한 수싸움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바둑은 상대에 따라 매번 다른 전술로 이겨야 하는 두뇌 전쟁이라고 불립니다.
바둑 시합은 수읽기 싸움이거든요. 상대가 이렇게 두면 난 저렇게. 근데 그 수읽기라는 게 갈래갈래로 뭐 길이 여러 가지예요. 그걸 다 기억하고 거기에 대한 해법을 터득하고 그렇게 하려면은 다, 다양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반인들보다는 머리를 많이 써야 됩니다. 그럼 머리를 많이 써야 뇌가 활동하는 거니까.
바둑과 뇌 건강, 우린 특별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프로 바둑기사로 오십삼 년을 활동해온 일흔일곱 살 최창원 육단의 뇌를 살펴보기로 한 겁니다. 최창원 육단의 뇌 엠알아이 사진인데요. 기억력을 관장하는 측두엽 부위, 검은 공간이 많이 생기면서 위축된 다른 칠십 대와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더욱이 사십 대의 뇌와 비교했을 때에도 차이가 없을 만큼 건강합니다.
이분같이 오십 년 동안 건전한 뇌 자극이 되는 바둑을 둔 경우에는 뇌 우-, 우측 뇌에, 특히 우측 뇌의 발달을 유도하여 현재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둑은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삼 년 전 바둑이 두뇌 발달을 돕는다는 내용의 특별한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십일 년 이상 바둑을 둔 바둑기사 열일곱 명의 뇌를 검사해서 일반인과의 차이점을 비교한 연구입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바둑 기사들의 경우 일반인들에 비해 뇌의 각 부위를 연결하는 통로인 백질이 더 발달해 있다는 겁니다.
수치가 높다는 거는 어, 도로로 비유하면은 이 차선 도로, 사 차선 도로 이렇게 있다고 보면 좀 더 넓은 차들이 잘 다닐 수 있게 도로가 잘 발달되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결국 차들이 잘 다니기 때문에 정보 교환이 쉽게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신인류의 두 번째 조건인 늙지 않는 뇌의 비밀을 찾아 정을섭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의 연세는 올해 일흔아홉, 칠십 년 동안 손뜨개질을 해오셨답니다. 촬영 중에도 쉴 새 없이 뜨개질을 하시는데요.
뭐 하는 것 같아?
그녀가 만드는 건 아주 특별한 작품들입니다. 정을섭 할머니는 몇 년 전부터 털실을 이용해서 손뜨개 인형을 만들어 왔는데요. 인형이 들고 있는 소품이며 의상, 동작 하나하나까지 손수 만든 인형들. 할머니의 머리와 손이 함께 만들어낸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작품들입니다.
확실히 이게 그냥 뜨는 것 같지만은 이게 이제 코수를 세야 되고 단수를 세고 줄일 때 늘릴 때 이런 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집중하지 않으면 안 돼요. 또 아니, 머리 많이 안 쓰면 안 돼요. 이거 머리 써야 돼요. 이런 소품들은 아기자기하게 금방금방 이렇게 바꿔줘야 되니까 조금 그 저 큰 옷 뜨는 것보다는 인형 뜨는 게 훨씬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뜨개질은 손을 많이 쓰는 활동입니다. 그렇다면 손과 뇌는 서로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뇌에다가 신체 부위별 해당 영역을 표시해보면 손이나 손가락이 차지하는 비율이 유독 큽니다. 손을 많이 움직일수록 뇌가 활성화된다는 거죠. 뇌과학자 서유헌 교수의 늙지 않는 뇌 건강법은 뭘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서 교수는 집안을 돌아다니며 뭔가를 계속 조몰락거립니다. 말랑거리는 재질로 만들어진 뇌 모형입니다.
감각과 운동 중추가 우리 뇌 가운데 있는데, 손은 이제 그 운동과 감각하는 중추의 삼십 퍼센트가 손을 움직이고 손을 감각하는 데 써요. 손이 부지런한 자는 장수한다.
서유헌 교수의 아침 식사는 과일로 시작됩니다. 과일을 갈아서 만든 주스를 마시는데요. 그것도 사과와 당근, 토마토와 귤, 파인애플과 배로 만든 주스. 이렇게 석 잔이나 마십니다. 아침부터 여러 잔의 과일 주스를 마시는 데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뇌에서는 정보 전달하는 신경전달 물질이 아침에 많이 만들어져서 이게 이제 보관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뇌를 잘 쓰려 그러면 뇌 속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한 오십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골고루 다 잘 나와야 돼요.
함께 출근길에 나선 서 교수 부부. 출퇴근엔 자가용 대신 반드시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이 역시 뇌를 건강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차 속에 자기 혼자 운전하고 가면은 이제 오감을 통한 자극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출퇴근 시간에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면은 아주 오감이 골고루 다 자극받고 적절하게 운동도 되고 뇌가 이제 항상 자극을 받죠. 뭐를 적느냐?
서유헌 교수의 뇌 건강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비밀 노트가 있는데요.
적어놓은 거.
바로 그동안 보고 읽은 내용들이 빼곡히 적힌 수첩입니다.
읽을 때 내가 움직이는 부위, 그 다음에 쓸 때 내가 움직이는 부위, 말을 할 때 내가 움직이는 부위가 다, 다 그게 일치하지 않는 부위가 있으니까 그걸 골고루 다 발전시켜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가장 좋은 게 항상 메모.
예순여섯 살의 뇌과학자. 그는 젊은 뇌를 유지하기 위해 게을러지는 것을 가장 경계합니다. 뇌를 열심히 움직이는 것이 늙지 않는 뇌를 만드는 묘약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자기가 하던, 젊을 때 하던 어떤 지적인 자극 혹은 자기가 해오던 일을 나이가 들어서도 양은 조금 줄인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계속 그 일을 유지할 수가 있으면 그 사람은 치매도 안 걸리고 늙어서까지도 젊을 때의 그 뇌를 가지고 정말 이 세상을 어, 지혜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시적인 손저림과 발저림이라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야 합니다.
평범한 어르신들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지적인 자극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런 증상은 뇌경색의 경고 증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괄호를 하면 심장 박동의 이상을 초래할 수 있지만 혈압과는 관계가 없다.
어르신들께서 열심히 퀴즈를 풀고 계신데요. 로봇과 함께하는 튼튼 두뇌교실입니다. 열여섯 가지 두뇌 개발 훈련 프로그램을 탑재한 로봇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의 두뇌 활동을 돕는 겁니다.
지금 가는 출발 위치를 잘 기억해 주세요. 시작할게요.
이번엔 위치 기억 훈련입니다.
종료를 잘 보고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면 공간 감각이나 위치를 기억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로봇이 갔던 길을 되짚어 가다 보면 해당 뇌 부위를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종료 지점이 여기에요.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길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여러분도 성공하셨나요?
어르신.
성공과 실패보다 더 중요한 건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뇌가 자극을 받고 있다는 사실일 겁니다.
뇌를 쓰니까 아무래도 좋죠. 뭐, 뭐 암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좋아요, 저는.
뇌에 대해서 진짜 편한 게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게 뇌도 사람 몸이 운동이 필요한 것처럼 뇌도 운동이 반드시 중요하다는 걸 알고 이 뇌도 편하면 안 된다. 뇌도 항상 긴장하고 어, 공부하고 덧셈 뺄셈도 해야 한다. 그걸 완전히 느끼고.
이런 뇌 훈련은 정상인뿐만 아니라 초기 치매 환자들에게도 효과가 있었는데요. 삼 개월 동안 뇌 기능이 조금씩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가 뭐 언어 능력이 떨어졌다, 나는 뭐 기억력이 떨어졌다, 나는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런 분들이 그 망가진 영역을 훈련을 통해서 증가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떤 영역이 망가졌냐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 영역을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망가진 영역을 반복적으로 사용함으로써 그 기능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티비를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뇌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선 뇌가 늙는 속도를 늦추고 뇌 건강을 회복해야 합니다. 뇌는 쓸수록 젊어지고 자극을 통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백 세 시대 신인류의 두 번째 조건, 늙지 않는 뇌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뇌 청춘의 시계 태엽을 다시 감을 수 있는 건 바로 우리 자신이란 사실입니다.
살아있는 세포는 적절한 자극을 자꾸 주면은 가지가, 정보 전달하는 가지가 자꾸 생겨요. 고속도로처럼 넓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뇌 기능이 좋아지겠죠. 그죠? 그렇게 되는 거는 전적으로 우리 스스로의 책임에 달려 있습니다.
年取っても、もう年取ったからこうでなくて、年取っても若者と一緒に頑張ると。そういうように自分自身に夢を持つことですね。はい。